자가진단하는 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눈에 의식적으로 힘을 주지 않고 이마에 힘을 빼고 그리고 눈썹으로 눈을 들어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내 눈동자 상태를 관찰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거울을 보시고요. 눈썹이 움직이지 않게 딱 고정을 하고 눈을 편안하게 뜬 상태에서 정면을 응시하시면 돼요. 내 눈의 검은 동자가 몇 퍼센트가 보이는지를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내가 그거를 봤는데 칠십 퍼센트밖에 안 보였다. 만약에 이런 경우에 그냥 단순하게 쌍꺼풀 수술을 하면 졸려 보이고요. 쌍꺼풀이 풀어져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빠른 시일 내에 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거꾸로 검은 동자가 거의 다 보여요. 이러면 양심 있는 성형외과 선생님이라면 굳이 무리하게 눈매 교정을 권하지 않으실 거라고 봅니다. 어, 우리가 안검하수를 안과에서 진단을 받은 경우에는 보험 적용을 받으면서 안검하수 교정술 이란 수술을 진행을 하면 되고요. 주변에서 누군가 나한테 졸려 보인다, 힘이 없어 보인다, 눈 좀 크게 뜨고 다녀라 이런 얘기를 들었다면 그분은 안검하수의 질환은 없으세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단순 쌍꺼풀을 하는 것보다 눈매 교정을 같이 해가지고 눈을 또렷또렷하게 만들면 훨씬 더 예쁘고 자연스러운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부 알려진 것처럼 단순히 상업적인 목적을 위해서 추천하는 게 아니고요. 눈매 교정을 병행했을 때 더욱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으니 권해드리는 것이라고 보는 게 맞고요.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어떤 수술이던 간에 부작용 발생 가능성은 있습니다. 눈매 교정도 마찬가지고요. 중요한 것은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어, 책임지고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원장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성형외과를 선택할 때 주안점을 두어야 되는 사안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사들이 지식을 습득하는 방법이 논문과 교과서가 있어요. 근데 논문은 공론화된 그런 의견이 아니고 한 의사 선생님의 연구 결과예요. 그리고 그 연구 결과를 가지고 모든 선생님들한테 공론화가 되고 받아들여지면 그게 이 다음에 교과서에 실리는 거거든요. 이 채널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부분은 논문을 통해서가 아니고 검증되고 모든 선생님들이 인정하는 교과서에 실린 내용을 근간으로 해서 하려고 합니다. 같이 공부해요.